야키니쿠 시뮬레이션. 예, 말 그대로 야키니쿠, 예, 불고기 시뮬레이션, 예, 불고기 굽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예, 옛날에 우리 저 플래시로 많이 해봤죠. 저희 줌마의 고기 굽기 게임 이런 거. 진짜 그거 난이도가 극악이거든요. 고기 막 어렸을 때 했을 땐 다 태워 먹기 일수였는데 여기서는 과연 어떨지. 제가 실제로 고기를 잘 못 구워요. 약간 고깃집 가면은 좀 고기 잘 굽는 친구들이 이렇게 좀 이렇게 얹어주는 고기 이렇게 받아먹는 약간 어 아기새 같은 약간 그런 스타일인데, 제가 사실 제가 고기 굽겠다고 팔을 걷고 이렇게 나서도 약간 말려요 오히려. 아, 됐다, 예, 먹으라고 그냥. 예. 네가 구울 바에는 그냥 내가 좀 고생해서 맛있게 먹고 말지. 어, 네가 구우면은 내가 편하겠지만 졸라 맛없는 고기를 먹게 될 테니까 그건 싫어 라는 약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돌려가지고 어 내가 구울게 그냥 줘, 약간 이런 느낌. 제가 고기를 구울 때면 늘 그랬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이 있다면 고기 굽기를 연습해서 오프라인에서도 제가 고기를 한번 두 팔 걷고 구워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 기대를 걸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뭐 챌린지인가? Free mode? Challenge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오, 시작했나? 아, 이미 시간이 흘러가. 아, 이미 고기 시작됐군요. 오, 한 점 올려보겠습니다. 어떻게 뒤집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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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뒤집는지는 좀 알려주시고. 어? 잠깐 기다려봐. 아, 근데 내가 어떻게 뒤집는지 몰라서 이거 탔어. 이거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이거, 이거 일단 버려. 자, 다시 굽겠습니다. 더블 클릭하면 뒤집어지는 것 같네. 이게 소고기인가요? 돼지고기인가요? 이거 약간 비주얼이, 그래픽이 왜 이래 이거? 소고기라는 가정하에 내가 한 십 초만 굽는다. 자, 잘 봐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어, 너무 구웠나? 어, 어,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됐어. 어, 뭐지? 방금 됐는데? 다시. 어, 이 소리, 이 소리가 났을 때 뒤집어줘야 되나 보다. 어, 됐어. 그래가지고 그대로 가. 그대로 그냥, 그냥 먹어. 원래 소고기는 어디 찌-, 안 찍고 첫, 첫 입은 그냥 먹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소리가 있네, 미묘하게. 어, 이 소리, 이 뭔가 추가로. 어, 야, 씨. 자, 소스 찍어 먹으랑.
이거 석탄 시뮬레이션인가요?
어, 자, 이거 야, 야채도 먹어주고. 자, 어, 어, 내 스코어 십 점. 어우, 마이너스 십 점. 어우, 잠시만요. 이거, 아, 생각보다 좀 잘 이상하다. 고기가 좀, 아이, 그 고기가 이렇게 잘 타. 이렇게 됐을 때 바로 뒤집어서. 그렇지. 지금. 그렇지. 아, 칠십 점. 좀 잘 구운 고기란 거죠. 더 높게 점수를 받을 수 있나? 아이씨, 아, 이거 생각보다 빨리 그거 해야 되네. 어, 그래, 빼. 어, 맛있겠다. 아우, 먹는 소리가 리얼해. 먹어, 먹어. 칠십 점이 최대인가? 뭔가 더 있을 것 같은데. 제일 잘 구운 고기가 약간 백 점 정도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육십 점. 요건 좀 설익었나 보다. 야, 근데 진짜 조용해가지고 고기 굽는 소리만 나니까 약간 에이에스엠알 같다. 오, 퍼펙트래. 아까 방금 봤습니까? 팔십 점 올라갔어. 아, 색깔이 살짝 익네. 나, 나 알았어. 그래서 뒤집어가지고 여기서도 색깔이 한 번 더 익는다. 이렇게. 어, 여기서 색깔이 한 번 더 바뀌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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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까지만 먹고 갈려는데. 아, 아, 사장님이 나가래. 그럼 너무 고기만 먹는데 이거 밥이랑 된장 없어도 되나? 물릴 텐데요. 야, 이거 프리 모드 연습을 좀 해보자. 여러 개를 한번 구워볼까요? 세 개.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래요래. 요래요래 이런 식으로. 좋았어! 나 이제 알았어. 나 이제 고기 잘 구워. 최고 기록이 몇 점이냐? 아까 한 사백 몇 점이었는데 한 이천 몇이었나요? 이거 랭커들은 몇 점 굽는데? 실력 한번 봅시다. 네 개씩 구워보겠어. 자, 오케이. 바로 먹고, 먹고. 아이고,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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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생각보다 빡세네요. 음, 할 수 있죠. 할 수 있지. 어. 자, 먹고. 아이고, 먹고. 아이고, 먹고. 아이고, 먹고. 아유, 아유, 아유. 네 개까지는 조금 내 분수에 안 맞다. 에, 세 개로 하자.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게 딱 세 개네. 내 수준이 딱 그래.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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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아니, 어떤 거는 색깔이 변하고 안 변한다. 원래 이거 뒤집고 나서 색깔이 한 번 더 변하거든요. 근데 안 변해. 어이씨, 불안해가지고 바로 그거 하게 되네. 그 타이밍이 있어. 어, 그 일정 시간이 있어. 아, 아, 아. 아, 시간이 생각보다 촉박하네. 와, 천사백육십 점인데 천육백삼십육 위. 와, 여기 뭐 계신 분들 뭐, 뭐 고기 구우면서 게임했나? 뭐지? 왜 이렇게 잘해? 와, 한 이천 점 가까이 돼야지 천이 넘어가려나? 약간 또 위치도 중요한 건가? 가운데 있는 게 좀 상대적으로 빨리 타나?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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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야, 시간 없다. 대충 먹어. 그냥 먹어. 레어로 먹어. 으아. 우리 소고기 레어로 먹은 거야. 아, 아까랑 똑같은 점수 아닌가? 굳이 팔십 점 고집 안 해도 돼. 아니, 고기 겹치면 안 돼. 그 칙 소리가 나는데 그 칙 소리가 났을 때 바로 안 꺼내주면은 진짜 한 영 점 몇 초도 안 돼서 바로 타버려. 얘들이 자비가 없어. 어, 아유, 뭔지, 아유, 아유, 퍽, 퍽, 아유, 아유, 아유. 그, 아, 와.
와, 어, 이 점수를 못 넘기겠네 진짜로. 나 이번엔 고기 하나도 안 태우고 간다. 요번 판 고기 하나도 안 태우고 갑니다. 이번에 천오백 점 이상 넘기고 이천 점 목표를 해보죠. 이천 점 켜낭 진짜 솔직히 해줘야 되지 않을까? 또 명색에 고기 좀 잘 구우려면 이천 점 이상 넘으면 내가 봤을 때 이제 좀 친구들끼리 고깃집 가도 내가 고기 구워도 돼. 아, 퍽! 할 수 있어. 그래도 이천 점은 갈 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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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말이 되나 이게? 어이씨, 뭐야? 밖에서 탔어. 뭐야? 고기가 밖에서 탔어. 나, 나 꺼냈는데 왜 밖에서 타냐고. 어이, 주인장 어떻게 된 거야? 식탁이 불판이야 뭐야? 아, 여기 꺼냈는데 분명히. 이게 무슨, 이게 마우스 컨트롤도 힘들어요 생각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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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버리겠구만. 아, 점수가 점점 퇴보하는데? 말, 말이 되나? 스캠으로 가자. 우리 고기 레어로 먹은 거야. 이렇게 한 거야 그냥. 어. 이렇게 먹은 거야. 어. 와, 점수 많이 먹. 아, 이렇게 해야 되나 보다. 진짜 끝없이 돌려줘야 되나 보다. 소고기 이렇게 먹긴 해야 돼. 계속 구워줘야 되거든. 그래서 구워주는 사람이 진짜 힘든 약간 그런 고기거든 이게. 어. 그렇지. 아, 아, 까비. 거의 다. 와, 이천 점 넘겼어 벌써. 와, 세상에. 생각보다 할만하다 이렇게 하니까. 삼천 점 가나? 삼천 점? 바로 먹어 바로.
이제 고기 굽는 요령을 깨달으셨습니까?
아! 와우, 삼천 점 넘었어. 나 알아버렸어. 나 소고기 나, 나 굽는 요령 알아버렸어. 무한으로 즐겨야 되네. 아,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계속 쉴 새 없이 넣어줘야 돼. 이게 원래 맞아. 소고기 구워준 애들은 손이 쉴 틈이 없어. 그래서 소고기 굽는 애들이 많이 못 먹어. 다른 애들 아 배부르다고 했을 때 나만 혼자서 나 배고픈데 이러고, 이러고 있거든. 나 알았어요. 예, 다시 가봅시다. 지금 삼천이십 점? 다음 목표 사천 점 let's go. 사천 점 넘어가면 오백 등 안에 들 수 있어. 나 이 동네에서 고기 좀 굽는다. 좋아. 자, 이렇게 익어주면은 익는 순서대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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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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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락. 아, 아, 아쉽네. 자, 약간 은행 창구 전법 갑니다. 은행 창구 전법 let's go. 띵동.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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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이거 고기 모양이 랜덤이라서 더 빡치는 거 알죠? 난 세로로 예쁘게 이렇게 일렬로 굽고 싶은데 이 새끼가 계속 가로로만 나오네? 개망했다. 어씨. 아니 입으로 가져가고 있는데 타면 어떡하니? 뭐 어떻게 된 거야? 약간 레어하게 먹죠. 육십 점도 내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점수야. 야, 다섯 개씩 굽기는 실패다. 이거는 고득점은 무조건 이건 전략이 고정이네. 어쩔 수 없네. 그냥 다 올려야 돼. 그냥 대패 삼겹살, 우삼겹 굽듯이 그냥 고기 다 부어버려야 돼. 뒤졌다. 어, 내가 여기에 그런 기능은 없지만 마치 있는 고기 한 번에 굽는 뭐, 뭐 그런 기능은 없지만 마치 그런 기능이 있는 것처럼 내가 보여주겠어. 잘 봐. 아, 이 마우스 컨트롤이 안 돼. 아, 아, 조작이 너무 불편하다. 아, 미치겠네. 이게, 아, 마우스 이거 그냥 드래그 말고 클릭해서 하면은 더 쉬울 것 같은데. 빡치네. 버티컬 마우스를 포기해야 되나? 내가 진짜 손목 건강을 약간 포기하고 이걸 한다면 사천 점, 오천 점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까비. 아, 이 정도면 선방이야. 시간이 여유로워. 좀만 더. 얘들아, 나도 고기 잘 구울 수 있어. 나한테 맡겨줘. 내가 소고기 기가 막히게 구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외곽에서 구우면 안 되겠다. 최대한 가운데에 구워야겠다. 외곽에서 구우면은 타기만 졸라 잘 타고, 씨, 제대로 속살까지 익지도 않아. 까비. 사천 점을 넘겨서 사천 점! 오천 점까지 가보자! 얘들아, 어, 나 오천 점만 넘기면 고기 구울 수 있게 해주는 거지. 얘들아, 나 고기 잘 구워. 아, 고 얘들아, 나 고기, 나 고기, 나 고기, 나 고기, 나 고기, 나 고기 잘 구워. 그냥 먹어. 그냥 먹어. 얘들아, 레어 좋아하잖아. 와, 진짜 개 아깝다. 와, 할 수 있었는데. 와, 등수 삼삼삼? 와, 미안해 얘들아. 고기는 꼭, 어, 내가 그냥 가만히 있을게. 미안해. 미안하다 얘들아. 너희들이 고기 제일 잘 구워. 미안해.